안녕하세요, 하스소령입니다. 메타는 잘 즐기고 계신가요? 영상이 업로드되는 오늘인 팔월 이십일 금요일 빼고 구월 삼일 미니팩까지 약 십 일 정도 남았네요. 오늘 영상에선 현재 메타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해보고 플레이할 만한 덱 열네 개를 소개해드릴 겁니다. 본 영상은 하스리플레이 점 넷의 유료 구독자료를 사용했으며 상세한 수치나 지표를 공개해드리기 어렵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또한 영상에 나오는 모든 덱 코드는 더보기란에 기재해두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더 끌 거 없죠? 바로 가시죠. 삼십삼 점 이 점 이 패치가 팔월 이십일 두 시에 적용됐습니다. 아미드라실과 예약석, 놀랍게도 단 두 장만이 너프됐어요. 안 그래도 사이클 도적 너프 이후 생각보다 꿀통이라고 주목받던 템포 도적의 밸런스 패치까지 피해가며 미쳐 날뛰기 시작합니다. 사실 정말 진지하게 말하면 컨트롤 덱이 생각보다 약해요. 물론 그렇다고 문제가 없다는 말은 아닙니다. 저 돈맘 아니에요. 흑마 일만 승 할 동안 도적 삼백 판도 안 했습니다. 아무튼 무슨 말이냐면 지금은 삼 코스트로 너프된 이코 전령을 급압하던 시절에 아샤메인 템포 도적을 기억하시나요? 삼 개월 전 덱인데도 지금이랑 비교했을 때 제피르스가 앨리스로 바뀌고 피락이 추가된 정도라 구성이 엄청나게 차이나진 않거든요. 심지어 초반 이득으로 게임 굴리는 템포 도적 특성상 날목도 이때가 더 강하고 셌었는데 이 시절도 우주선 수레흑마법사가 충분히 막을만 했습니다. 그러니까 템포 도적도 필드 하수인에 기반해서 데미지를 뽑아내는 덱이라 상대가 필드 못 밀게 교단 수련사랑 수수께끼 감시자로 방해하면서 지키는 거고요. 어쨌든 주도권 가져오는 게 중요한 덱이라 한 번 밀리면 생각보다 빌빌대는 경우도 자주 나옵니다. 백 번 양보해서 덱 컨셉 필드로 굴리는 거 오케이 그렇다 쳐. 오히려 제가 꼬집고 싶은 부분은 왜 불한당을 그대로 뒀을까입니다. 나 초반 날목하는 거 싫어. 울림, 지하미궁, 예약석 다 너프 때려. 이런 제스처 취해놓고 불한당은 끝내 살려서 도적들이 육 턴에 불한당 미니미, 나랄렉스, 이세라 콤보로 마나 먹으면서 날먹하고 있네요. 심지어 삼 턴에 금속 탐지기 장착에 성공했다면 이 타이밍이 더 빨라지는 거고요. 다른 직업들은 날먹 못하게 다 죽여놓고 불한당은 살려놔서 이 사태가 벌어졌다라고 정리할 수 있겠네요. 그렇기 때문에 도적을 잡기 위해 어느정도 비빌 수 있는 컨트롤 덱들이 슬금슬금 모습을 비추고는 있지만 과연 예전 같지 않은 카드들로 독주를 막을 수 있을까 걱정이 되긴 합니다. 삼십삼 점 이 점 이 패치를 요약하면 컨트롤 덱을 잡아먹던 빼미드루가 너프되고 도적의 폭정이 시작되었다 입니다. 근데 의외로 선택지가 많았습니다. 일. 도적이 세다고? 뭐 하기 전에 죽이면 되잖아. 급진 파업으로. 이. 아 못 이기겠다. 나도 도적할래. 이기지 못하면 합류하라. 삼. 어쨌든 다 막으면 되는 거 아님? 온건파 디펜스류 컨트롤. 근데 여기서 새로운 친구들이 등장합니다. 꼭 죽인다. 죽을 때까지 죽인다. 퀘스트 마법사와 퀘스트 마법사. 퀘스트만 일흔 턴에 깬다면 한쪽은 발견으로 게임 터트리고 한쪽은 균열에 카드 넣으면서 돌진으로 뒤에 넣고 시체콘으로 뒤에 넣고 나름 무한 value거든요. 뚫을 때까지 쏘는 겁니다. 이런 애들이 막는데 한계가 있는 컨트롤 덱 잘 잡거든요. 나름 퀘스트 덱의 희망이기도 하고 갑자기 확 뜨기 시작해요. 그래서 메타의 왕좌에 앉은 직업은 도적이고 죽이기에 어그로파, 방어하기에 컨트롤파, 그 중간에 서 있는 게 퀘스트 주력의 미드레인지 덱들입니다. 시간이 좀 지난다면 도적 인구가 살짝 더 줄고 오티케이 덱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할 수 있겠네요. 오늘도 덱 타입, 운영력, 플레이 타임으로 소개해드릴 겁니다. 설명 들으시면서 재밌을 것 같은 덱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조금씩 모습을 보이다 본격적으로 나오기 시작한 혈혈부 컨트롤 죽기입니다. 해외에선 거머리 죽기라고 많이 부르더라고요. 초반부터 쉬지 않는 게 특징이고 이렇게 부지런히 쌓아둔 시체는 말라더르 사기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무난하게 괜찮습니다. 하지만 죽기 특유의 답답함이 있고 시체 폭발, 공기 노출, 말라다르 모든 요소의 시체를 소모하긴 힘들어서 선택지 세 개 중 한 개를 골라 몰빵하는 식으로 운영해야 합니다. 솔직히 전 삼 일 컨트롤 죽기를 더 추천드려요. 그래도 이런 덱도 나오고 있다 정도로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어그로의 근본, 악마사냥꾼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더러운 마귀와 두뇌 한마다, 양말인형 갈퀴창날로 일, 이 턴을, 무클라와 질리악스로 중반을 꽉 잡고 마무리는 독침이든 침술이든 번딜로 하면 됩니다. 거기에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드로우로 핸드가 마를 일이 많지 않다는 것도 마음에 드네요. 혼돈의 일격을 쓰는 덱리가 있던데 전 그것보단 초반에 힘을 실어줄 수 있는 두뇌 한마다를 더 추천드립니다. 빠른 덱을 원하신다면 악사 한입 어떠신가요? 필드 안 밀면서 배짱 장사하는 직업 깨부수는 양크나이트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근데 어그로라고 하기엔 조금 애매한 게 확 세지는 턴이 사 턴 무선조종소동, 오 턴 공룡술과 연계했을 때거든요. 본체의 공격력을 몰아줄 수 있으면서 돌진과 번딜로 게임을 끝낼 수 있는 악사와 다르게 야수냥은 필드로 굴리는 덱이라 사 턴을 어떻게 넘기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겠네요. 지금 나오기엔 살짝 빠른 것 같고 컨트롤이 주춤할 때 꺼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게임 계속 비비는 발견 우주선 사냥꾼입니다. 저번 덱 소개 영상에서는 한번 훑고 지나가는 느낌이었다면 이번엔 플레이오프 대회에서도 얼굴을 비출 정도로 인지도가 올라왔어요. 사실 그럼에도 이 덱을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광역기가 없어서 매턴 발견 value로 비벼야 하는데 모든 판단이 다 실력이거든요. 랑가리 내는 타이밍, 어느 카드를 뽑아야 하는지, 사수객 내기 전에 세팅해두기, 그 외에도 질리악스 전까지 힐하며 버티기도 힘들고 조건 다 갖추고 우주선 오티케이 할 때도 공간으로 필드를 미는 게 선행되는 여러가지 난점이 많은 덱입니다. 도발과 발견으로 틀어막고 변수 창출을 어떻게든 해야 겨우 다른 덱이랑 비슷한 조건이 갖춰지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도 랑가리로 적절한 카드 복사하면서 운영 이끌어 나가는 재미가 상당하고 어쨌든 태생이 오티케이 덱이라 컨트롤 덱이 많다면 한 번쯤 꺼내볼만 합니다. 메타가 혼란한 이 타이밍에 연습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제가 두 번째로 추천드리는 덱입니다. 올스펠 퀘스트 법사예요. 굳이 퀘스트 보상 무기가 아니더라도 요그박스와 제품 불량으로 창출하는 변수가 어마무시하고 덱 구성상 할 거 하면서 자연스럽게 퀘스트 깨는 것도 마음에 듭니다. 사실 덱 파워를 떠나서 이런 덱은 예능의 영역을 벗어나면 안 되긴 합니다. 쓰는 사람도 당하는 사람도 예측을 할 수가 없어서 하스스톤을 슬롯머신화 시켜버리는 거거든요. 그나마 있던 실력마저도 없애버리는 느낌입니다. 아무튼 발견이라는 키워드가 카드 세 장을 보는 거고 그중 두 장은 무기가 알아서 시전해주니까 플레이어가 어느정도 정제해서 최소 열여섯 번은 주문을 공짜로 쓰는 거고 게임이 길어질 것 같다 싶으면 은하계 투영구슬로 퀘스트를 다시 시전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바닷바람 성배만 안 썼다면요. 랜덤성이 짙긴 하지만 고코스트 주문을 공짜로 사용하게 해주고 플레이어가 어느정도 정제해서 쓸 수 있으며 불량식품같이 건강하지 못하지만 강력한 재미를 느끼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올스펠 퀘스트 법사 추천드립니다.
자매품으로 하수인 버전도 있습니다. 왕들의 성물은 두 덱 공통사항이니까 제외하고 올스펠은 제품 분량 코스트 감소 변수와 요그 깜짝 상자의 강력한 랜덤성으로 승부를 본다면 하수인 버전은 발견한 어둠의 선물 하수인 필드 전개와 말로른에서 찾은 야생신소환으로 value 싸움을 겁니다. 하수인 버전도 나쁘지 않지만 핸드 수급이 올스펠보다 딸리고 퀘스트 클리어 속도도 느리기 때문에 굳이 권해드리진 않습니다. 대신 좀 더 안정적인 느낌이에요. 어쨌든 초반부터 필드에 나가서 싸워줄 하수인이 있기 때문에 필드 덱 상대로도 어느정도 선방할 수 있고 교단 수련사나 관세징수관에게 크게 휘둘리지 않는 점도 좋네요. 게다가 말로른 스윙턴은 게임을 터트릴 수 있을 만큼 강력합니다. 어쨌든 십구 급 하수인이 두 개나 깔리는 거니까요. 극한의 랜덤성 말고 조금 더 안전하게 퀘스트 법사를 즐기고 싶으시다면 하수인을 넣은 버전도 한번 고려해보시는 건 어떠신가요? 일곱 번째 덱은 어그로 토큰 성기사입니다. 얘는 딱 한 가지만 기억하면 돼요. 사 턴 전에 필드가 밀리냐 안 밀리냐. 이 친구도 게임 속도는 정말 빠른데 추천드리기 꺼려지는 게 덱이 너무 극단적입니다. 딜만 잘 누적시켜 놓으면 번딜로 마무리할 수 있는 악사나 여러가지 주문으로 카드 뽑고 버프 주면서 운영 굴릴 수 있는 야수냥과 다르게 얜 사 턴에 인생 거는 형식이라 한번 주도권 뺏기면 그대로 끝이거든요. 대신 상대가 못 밀면 역으로 게임 터지는 거고요. 상상 이상으로 빠른 어그로 성기사, 속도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한번 도전해보시는 건 어떠신가요? 재미 하나는 최고인 프로토스 사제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진짜 파수기 빨리 내기 하나만 해결되면 덱 파워도 센 편이에요. 조금 바뀐 점이 있다면 이제 자비우스 대신 수스펜시가 들어간다는 점입니다. 다음 카드 보면서 플레이하는 것도 꽤 크고 추가 카드 두 장을 수급받는 거니까 패보충도 되고요. 프로토스 비용이 원하는 만큼 감소되지 않았을 때 움브라로 한 번에 줄일 수 있다는 점도 좋습니다. 뒷심으로 움브라 한 장만 사용했을 때 이런 식으로 소모되면 크게 좋은 상황은 아니었지만 사스객을 같이 채용하게 됨으로써 뒷심 문제도 어느 정도 해결할 수 있게 됐고요. 프로토스 사제도 컨트롤 덱 잡아먹는 귀신이라 컨덱이 주 트렌드가 되고 메타 템포가 살짝 느려지면 충분히 다시 나올 만합니다. 이 정도면 정말 스타미니팩 카드를 싹 다 야생에 보내버려야 하지 않나 싶네요. 아직 칠 턴 킬의 공포 잊으신 거 아니죠? 시든 그림자 사제입니다. 월척, 안녕이, 반창고맨 일, 이, 삼 템포 좋고 얘네가 툭툭 때려넣으면 시든 그림자로 때리는 횟수가 줄어드는 거니까 적은 반창고로도 킬 낼 수 있어요. 거기에 소생술 value는 말할 것도 없이 좋고요. 필요할 땐 시든 그림자로 필드 정리하면서 자폭시켜놓고 나중에 안식으로 다시 살려서 킬 내기도 편합니다. 사실 이 덱 플레이할 땐 아직도 통할까 반신반의 했는데 일, 이, 삼 템포 잡고 소생술로 살리기만 하면 필드는 필드대로 딜 누적은 딜 누적대로 하면서 마지막에 시든 그림자로 마무리하면 되더라고요. 물론 광역기가 모자란 사제 특성상 필드 템포 뺏기면 힘들고 야수냥같이 토큰류에는 약하지만 컨트롤 덱이 슬슬 나오고 있기 때문에 컨트롤 죽이기 위해 다시 나올 가능성이 있다 정도로 체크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도적이야. 피락 템포 도적이 돌아왔습니다. 삼 개월 전 레시피 거의 그대로요. 달라진 점은 딜을 메꾸기 위해 넣었던 제피르스를 빼고 앨리스 장소에서 야생의 포효를 찾아 쓴다는 점입니다.
그 이후엔 불한당 이세라로 마나먹고 샬라드라실, 피락, 아샤메인 원하는 대로 골라 쓰시면 됩니다. 어쨌든 야포장소는 필드가 살아있어야 데미지가 나오기 때문에 교단 수련사, 수수께끼 감시자로 상대의 주문을 방해하면서 필드 주도권을 가져가고 미니미, 그밥, 마음가짐 등의 코스트 장난질로 계속 이득을 굴리며 상대방의 목을 움켜쥡니다. 방어하는 입장에선 샬라드라실 까놓고 앨리스 장소에서 야포까지 찾으면 질뻥도 심해서 의식해야 할 데미지 카드도 많고 비밀은 걸려있고 주문 비용은 증가하고 아주 머리 아프죠. 후반은 피락과 아샤메인이 알아서 해줄 거라고 믿고 플레이하시면 됩니다. 정리하면 초반은 광기의 생명체와 금속 탐지기 등으로 마나 사기칠 세팅해놓고 교단 수련사와 수수께끼 감시자로 필드 유지하며 불한당까지 무난하게 갈 수 있도록 하는 덱이라고 생각해주시면 됩니다. 여담으로 요즘은 도적끼리 서로 잡아먹기 위해 관세징수관 두 장을 사용하는 추세입니다. 수많은 승리 플랜으로 화려하게 게임하고 싶으시다면 템포 도적 추천드립니다. 실수투성이 짐꾼과 함께 돌아온 성운 주술사입니다. 울림 시절에도 화가사에서 나오는 별에게 소원을이 거슬려서 넣을지 말지 꽤 뜨거운 감자가 됐는데 이제는 정석카드가 됐네요. 운영법은 크게 달라진 거 없이 성운 이후 별소를 사용해서 게임을 끝내는 식으로 플레이합니다. 별소가 하수인이 됐다면 블록 별소도 가능하기에 아라키레까지 덱에 들어가는 모습이네요. 성운에서 가장 좋은 하수인은 갈라지는 운석입니다. 정리해도 추가 토큰들이 최소 세 번 더 나오기 때문에 별소 버프 바르기 좋거든요. 서리장식물로 중반을 수비하며 후반에 압도적인 value 차이를 느끼게 해주고 싶으면 성운 주술사가 괜찮은 선택일 것 같습니다. 제가 싫어하던 대드루이드 흑마법사입니다. 메커니즘이나 운영법은 다음 영상인 데드루 흑마 가이드에서 자세하게 설명하고 오늘은 덱을 훑어보는 식으로만 가볼게요. 고대 정령을 안정적으로 휴면시키고 이세라를 내서 마나만 잘 굴린다면 난이도가 확 내려가게 됩니다. 특유의 페말림은 지하미궁으로 어느정도 해결할 수 있게 됐고요. 승리 플랜이 한 가지가 아니라는 점도 마음에 듭니다. 이런 식으로 주요 키 카드 중 하나인 경품 상인이 빠져버려도 노멜리아로 돌아가서 이길 수 있어요. 결국 데드리드만 살리면 어떻게든 된다는 마인드입니다. 탈출정으로 속공을 부여해서 데드루가 데드루를 먹는 플랜을 반복하면 키재생 차원문도 우습게 뚫을 수 있고요. 미니팩 세트를 봐야 알겠지만 만약 이번 카드들도 약하다면 우주선 흑마법사를 제치고 컨트롤 흑마법사의 주력 덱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익숙해지기만 한다면 속도나 파괴력 쪽에서 우주선 흑마법사보다 낫거든요. 난이도가 많이 높긴 하지만 지하미궁 덕분에 페말림을 어느정도 해결할 수 있고 생각보다 강한 데드루 흑마, 이번 기회에 한번 연습해보시는 건 어떤가요? 다단 버프를 받고 날아오른 퀘스트 흑마법사입니다. 이 덱의 목적은 딱 하나예요. 일단 퀘스트를 깨! 퀘스트만 이른 턴에 클리어하면 뭘 하든 해결됩니다. 이후엔 매턴 균열의 카드를 던져 넣으며 나오는 공짜 하수인 두 기로 시체를 수급하면서 사사 돌진과 시체콘으로 계속 명치를 때려주는 거죠. 틀어막고 버티면 이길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흑마가 운이 좋다면 조수웅덩이 학생으로 균열이나 시체콘을 하나 더 복사해 준 무한 value로 매턴마다 칠 딜, 많으면 십 딜 이상이 꽂히게 됩니다. 이것도 필드를 민다는 가정하에 들어오는 최소 딜이고 필드 정리도 못하면 데미지 그대로 누적되고요. 덱 자유도가 높은 편이라 지옥의 불길, 지평선의 끝호, 왕실의 사서, 캐리건 등 원하는 카드를 골라 쓰시면 됩니다. 끊임없이 주인을 위해 싸워줄 지옥야수와 함께 제대로 된 퀘스트 덱이 하고 싶으신가요? 그런 당신께 강력한 미드레인지 큐흑마를 추천드립니다.
오늘의 마지막 덱, 퀘스트 테란 전사입니다. 컨트롤 전사들은 대부분 다 테란으로 넘어갔어요. 앞에서 쭉 보셔서 아시겠지만 생각보다 딜을 우겨넣는 덱들이 많습니다. 계속 맞으면서 버티기만 하는 메타는 지났어요. 그렇게 해선 이길 수 없다는 걸 알고 컨트롤들도 공격적으로 덱을 빌딩하기 시작했습니다. 전사에선 테란의 형태로 나타났네요. 비슷하게 죽음의 기사도 대부분 삼 일 우주선에서 공격적인 혈혈부로 많이 넘어갔죠. 우주선 덱들이 그렇듯 아코나이트 방어성을 앨리스 장소로 복사한 후 우주선을 키워서 엑소다로 오티케이 각을 보거나 그 외에도 퀘스트 보상으로 받는 시간 왜곡, 박사붐에서 살아난 준 돌진 거대 우주선 킬각도 기대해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테란 카드들의 value가 낮은 것도 아니라 적대적 침략자, 난투와 함께 우주선 발사 안하고 수비하면서 안정적으로 파츠 쌓을 수도 있고요. 전투 순양함을 타고 과거 퀘스트 보상과 함께하는 우주여행은 어떠신가요? 이렇게 삼십삼 점 이 점 이 밸런스 패치와 함께 메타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구월 삼일에 새로운 미니팩이 출시되는데 이러한 메타를 좀 뒤집을 수 있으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하스소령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